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언니를 초청했습니다.
개못생겼다.
여긴 저희 언니고요. 제가 이제 언니를 만난 기념으로 저희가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약간 이렇게 퓨어한 생얼을 다 가지고 왔고요. 좀 비슷하게 생겼죠?
머리 까봐.
<laughs> 너무 못생겼는데? 굉장히 두 명이 다른 메이크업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를 같이 메이크업을 하면서 비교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늦었어. 이거는 제가 훔친
무화과 스킨 베이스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지원해주신 크림 제품이고요.
뜨면
언니가 제 걸 훔쳤습니다. 아, 이 언니가 완전 반칙으로 혼자서 눈썹 깎았어요.
아 진짜 깎지도 않았어.
그거 까놓고 뭐 깎지도 않았대. 저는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 그루브를 말고 시작하겠습니다. 뭘 웃으세요? 잠시만요! 저는 입술이 건조하기 때문에 바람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다 흘렸어?
<laughs>
아, 집중 좀 하세요!
아 진짜 아침에 정신이 없어. 진짜.
지금 아니에요. 거의 점심이잖아요, 지금.
배고파.
저도 눈썹 좀 깎고 갈게요. 아, 먼저 하면 어떡해요!
뭘!
저희가 눈썹 깎고 있잖아요.
어쩌라고. 난 에스티 로더.
저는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 거예요. 더샘 에쿠어스 에어리 톤업 선 세럼입니다.
이렇게 바르고 가장 어두운 컨실러로 contouring을 해줍니다. 이것은 어디 거냐면 Made in China? 몰라, 뭐 어디 건지 모르고. 다 지워졌어, 잉크가. <laughs> 이마에다가도 좀 해주고요.
이거는 킬커버.
볼따구 두 가에다가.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편집해줘.
자, 이거는 킬커버 쿠션이고요. 클리오 킬커버 픽서 쿠션 란제리. 근데 저는 이미 선크림으로 충분히 하얘졌기 때문에 많이는 안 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못생긴 거야?
자신 사랑해야지.
알고 있어. 아무도 모르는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말고 싶지 않은데.
저는 어두운 계열의 섀도우로 쉐딩을 합니다.
저 싫어요?
<laughs> 제가 이게 쉐딩이 없어서 급할 때 촬영 준비를 할 때 했던 건데 아주 괜찮더라고요.
다시 쓰겠어. 얼굴 면적이 좀 넓어졌나 봐요.
살이 쪘다는 증거죠. 이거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미니 이 번이에요. 로지 헤이즈. 헤이즈가 만들었나봐요. 비다가 그래서 생각이 나.
다 했어? 아니요.
아니요, 엄마. 반도 안 했어요.
난 다 했는데.
저희 어머니.
난 다 했는데. 다 피부를 다 했습니다.
저도 피부 다 했습니다.
눈썹을 그릴 거예요. 근데 눈썹은 어?
언니 눈썹도 그려?
눈썹은 제가 많거든요. 근데 가끔 좀 빈 곳이 있어가지고 좀 채워줘야 해요. 케이트라는 거고요. 좋은지 안 좋은지는 그냥 연한 거 그냥 사가지고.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고 그냥 샀다.
호박에 줄 긋는다 수박 되냐? <gasps>
워터멜론? 너무 먹고 싶다.
그러게요. 근데 독일 수박 맛없어.
진짜? 독일은 맛있는 게 뭐야?
야.
감자, 버섯. 저와 언니는 뷰러를 같이 쓰는 관계로 뷰러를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거는 시세이도 뷰러인데요. 이거 진짜 엄청 비싼 거예요.
좀 피세요. 완전 좋아.
이게 엄청 비싼 건데 언니가 제 걸 훔쳤습니다.
에?
그래서 언니가 제 거를 맨날 쓰고요.
제가 얘 그때 댄스 스튜디오에 다 데려다 주고 제가 수발 다 들어줘가지고 언니 너무 고마워. 그냥 내 퓨로 다 가져. 돈 내지 마 이러면서 다 주기로 했는데 내 퓨로 어딨다!
진짜 좋아요.
전 약간 눈썹을 아치형으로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아치형으로 <laughs> 아 진짜 왜 좀.
아치! <laughs> 와, 보이세요? 저희 속눈썹? 저는 눈썹 안 그려요.
눈썹을 다 그려줬고요.
알숭이의 팔레트를 훔쳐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도 해줍니다.
음, 저는 섀도우를 딱히 눈두덩이에 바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번 발라봤거든요. 근데 너무 별론 거예요. 그래서 이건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바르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볼 거예요.
아, 찾았다.
마스카라를 올려서 소리를.
자, 대가리를 찾았습니다. 이걸 연결해주면 짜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이 번 볼륨 컬링.
내가 먼저 하겠다고 했잖아.
안 된다고 했잖아. 마스카라는 지울 때 정말 짜증나지만 왜 매일 하는 걸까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줬습니다. 이제 뽕이 너무 심해지지 않게 지금쯤 풀...
할 거예요. 너 아라, 아라를 먼저 하지, 먼저 할래요.
어, 제가 진짜 하려고 했는데.
다른 거 하세요. 아, 그래?
아니요, 뭐 블러셔 먼저 하도록 할게요. 원래 순서가 이건 아니긴 한데. 자, 이건 릴리바이레드.
치명적인 <laughs> 속눈인 척.
되게 웃긴 건 저랑 혜승이랑 되게
되게 되게 되게가 맛있죠.
아이라인을 다르게 다르, 그려요.
꼭 그렇게 거울에 들어갈 것 같이 막 그려야 돼요.
어.
어쨌든 저는 틴트로 블러셔를 하는데요. 나 되게 활용을 하네. 한번
어, 입은 왜 여는 거야?
짜잔! 이렇게 블러셔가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느려!
저도 아이라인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꼬리만 그려요.
감시야, 감시. This one is from Maybelline. This is my mascara. Brought it from Korea.
저는 글리터를 발라줍니다. 이거는 삐아 거예요. 삐아 글리터 아이라이너 구 번 눈물 샤워.
아, 배고파.
궁금한 사람.
아, 어딨어.
뭐?
여기 있네, <laughs> 뷰러. 저는 너무 오른쪽 뷰러가 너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반대손으로 해야 되나?
반대손 하면 잘 되겠니? 언니가 오른손잡인데? 멍청해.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틴트 빼고 다 됐습니다. 아, 이 표정 봐야 되네. <laughs> It's from Germany.
한 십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gasps> 뭐 이렇게 비싸?
아닌가? 볼따구를 긁어줍니다. 블러셔. 저는 여기다 이렇게 광대에다가 해요. 광대, 광대.
저는 아까랑 똑같은 릴리바이레드 바를 거예요.
립 라이너로 조금 더 가색이를 채워줄 거예요.
인가?
목걸이를 우리 오빠가 사준 오빠를 기억하면서 목걸이를 차볼게요. 허리도 풀어주고 제 얼굴을 좀 보세요.
저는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자, 이렇게 저희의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다려봐. 얼굴 정말 다르죠?
저는 그냥 약간 한국 스타일이고 언니는 약간
나도요, 나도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외국 간 유학생 스타일이죠. 좀 친하게 해줘. 자, 하하하. 자, 저희가 좀 빨리 나가야 하는 관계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고해주신 염지훈 양에게 감사, 감사.
너도, 너도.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